안녕하세요. 광주 코토 일체형 루프박스 공식 대리점 캠핑스테이입니다. 오늘은 올뉴 카니발 차주님께서 일체형 루프박스를 설치하러 방문하셨습니다. 코토 올뉴 카니발 일체형 루프박스는 블랙, 화이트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칠백 리터 용량으로 양문형 개폐 방식입니다. 일체형 루프박스는 정해진 자리에 맞춰 올린 후 고정만 하면 되므로 장착이 쉬운 편인데요. 장착 시간은 대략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기본바 설치 후 브라켓 자리에 맞춰 일체형 루프박스를 올려주고 각 자리에 로브 핸들을 조여주면 루프박스 설치는 끝입니다. 일체형 루프박스에 기본 포함되어 있는 프리미엄 매트, 고정용 그물망 및 벨트까지 적용해주면 모든 설치는 끝입니다. 모든 설치가 끝난 후 총 높이를 측정해 보았는데 코토 올뉴 카니발 일체형 루프박스 장착 후 높이는 이 점 영오 미터 나왔습니다. 이 점 일 미터 미만의 높이로 대부분 지하 주차장 출입은 가능하겠습니다.
이게 양문형 그물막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코토 올뉴 카니발 일체형 루프박스 가격은 백팔십칠만 원인데요. 현재 캠핑스테이 매장의 블랙, 화이트 색상 모두 재고 보유 중으로 기다리시지 않고 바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코토 공식 대리점 광주 캠핑스테이에 문의주세요.
네.
잠깐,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광주 전남 가로바, 루프박스, 루프탑 텐트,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